또 참였습니다.
인사하다만 집에 가가.
<laughs> 옥순봉 구담봉 하기 좀 서운하니까 제가 또 기가 막힌 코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형들이 또 원해가지고 원한 거 맞죠?
원하지?
네.
원하고 원망하죠.
갑시다. 따라오이소. 가보겠습니다. 여기 <laughs> 여기 view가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여기 등산 코스는 아니고 트래킹 코스인데 옥순봉 왔을 때 같이 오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옥순대교는 올 때마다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옥순봉 쉼터에 주차를 하시고 이 다리 꼭 건너보시기 바랍니다. view가 기가 막히거든요. 이야, 끝내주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가야 될 코스는 자드락 육 길 성벽 계곡길 코스인데요. 옥순봉 구담봉 주차장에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같이 묶어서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다리를 건너면 출렁다리가 나오거든요. 사람들이 출렁다리를 많이 가는데 출렁다리는 제가 봤을 때 별로고, 출렁다리 바로 건너편에 자드락 육 길 육 코스 입구가 있습니다. 꼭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산속에 주막집이 있거든요. 거기 파전이 진짜 끝내주니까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옥순봉 출렁다리가 있는데 여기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여기 입구가 자드락 육 길 코스입니다. 이 코스의 좋은 점은 view를 계속 보면서 갈 수 있습니다. 심심하지가 않아요. 안 심심하죠, 형님?
아, 진짜 왜, 왜냐면 유튜브 가고 있거든요.
<laughs> 야, 벌써 view가 나옵니다.
형가 봐.
네, 바로 이거 계속 이 view 따라가는 거예요, 형님.
아.
여기가 옥순대교. 여기 자드락 육 코스 계곡 성벽길은 편도 일 점 칠 킬로미터인데 그게 어려운 코스는 아니니까 옥순봉 갔다가 오시기 바랍니다. 아, 공기도 상쾌하고 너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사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져 있어 가지고 오늘 주말인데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자, 한적하게 등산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강추드립니다. 좋지? 아하! 아하! 이렇게 계속 호수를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전혀 지루하지 않습니다. 이 코스가 좋은 게 사진 명소가 많아요. 그래서 인생 사진이 많이 남길 수 있으니까 여자친구 와도 좋고 부모님 모시고 오기도 아주 좋습니다. 형, 오 분만 더 가면 스팟 나온다. 아, 가자! 형들이 지금 뒤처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자연인이 꾸미고 다니. 포마드 말고 자연인.
머리 포마드하고 다녀야지.
먼저 갔어.
빨리 가시죠, 형님.
가자.
어, 저기 첫 번째 스팟이 나왔습니다. 저 위에가 전망대요, 전망대. 괜찮아요?
괜찮아.
트래킹 코스라니까 등산 아니야, 형님.
등산 등산 아니야.
벌써 땀 흘리네, 형님.
아니야, 땀 아니야. 괜찮아. 남, 땀 아니야. 남자의 매력이야.
남자 매력 아닙니까? 남자 아이가!
호텔 태지야.
여기가 첫 번째 스팟입니다. 아, 와, view 멋있지 않습니까? 지금 시작한 지 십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야, 좋대. 기가 막히죠? 와,
호수 크기가 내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은 똑같네.
집에 가고 싶다고요? 이 좋은 view 놔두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하고 <laughs> 호수 크기가.
졌어요.
아니.
파이팅. 아, 이제 파이팅 해야죠, 형님.
하자, 하자.
졌어요.
그래!
예, 가보자 또.
뭐 사진 찍기 좋은 명소까지 가야 된다고.
예, 또 사진 찍기 조명사 또 일 점 사 킬로미터만 됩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 하면 된다. 가보자요. <laughs>
계속 늘어나, 뭐, 그 거리가.
내 이렇게 고생을 해야 기억이 오래오래 남거든요.
거리가, 씨, 계속 늘어나.
가자. 맛있는 파전집이 있다요. 가보자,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안 갈라, 집에서 파전
아, 이제, 이제 형, 뭐, 내리막이다, 내리막.
파전 만들어줄게. 토한다, 지금. 만들어줄게, 파전.
아, 또 형들 데리고 다니기가 쉽지 않네요, 지금. 에?
와.
명소하자, 명소로 가야지.
이 새끼 칠 킬로미터 걷고 왔다, 이거.
에이.
명소 가다가 산소 가겠다, 씨.
<laughs> 여기가 트래킹 코스라도 거의 등산로랑 가깝습니다. 자, 형들한테는 트래킹 코스라고 얘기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경사도 좀 있고요. 제가 이 트래킹 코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view도 너무 멋진데 산속에 노부부가 운영하는 주막집이 있거든요. 아, 거기 배추전이랑 두부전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그 자꾸 생각이 나서 여기 제천 올 때마다 꼭 여기 왔다 갑니다. 진짜 이거 드셔보셔야 되는데 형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 지금.
간다, 간다. 축가, 축가.
파이팅 하시죠, 파이팅! 남자 아닙니까, 남자?
남자 안 할래.
후에 여기 지치면 안 돼.
여자, 여자, 나 여자.
에? 여자가 그러면 안 돼, 형님. 뒤에 view 봐라, view 얼마나 멋있노, 형님.
그래, 좋다, 좋아, 좋아.
에?
좋은데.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이제 일 점 사 킬로미터 하면 돼.
아까 일 점 사 킬로미터, 계속 일 점 사 킬로미터.
그럼 일 점 이 킬로미터. 가자, 가자! 아, 형들 데리고 등산 쉽지 않습니다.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오시죠, 형님. 하루에 러닝머신 삼 킬로미터씩 한다면서, 형님.
이게 삼 킬로미터나 간다, 이 새끼야.
응도 살 빠지죠, 형님.
안 빼야 된다. 난 행복하다.
아니, 아니, 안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
너 바람이야, 똑바로 왔어. 알지?
입이 얼었다, 지금.
아니, 행님이라 하지 말고, 아이스, 아이스.
빨리 어디서 빨리.
빨리 가자.
제가 산속에 노부부가 하는 주막집 따라하는데 자꾸 훈이 형이 믿지 않습니다. 자꾸 노부부가 이십 대 아니냐고 그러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 거기요.
아, 기대하고 가고 있다. 내보다 어리면 부탁이다 한다.
노부부가
이름이 노부부 아니다, 씨. 이건 노부부가 철인이라, 씨.
지금 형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좀 올라갔어, 씨.
할만하지 형님?
아.
이 마지막 오르막이다 형님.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라.
지금 약간 승질난 것 같은데?
아, 아, 미안해, 가.
아야 예. 실은 제가 형들한테 밥 먹으러 가자고 여기 데리고 온 거거든요. <laughs> 지금, 지금 배고파 난리납니다 지금.
좋다 좋다 행복하다.
좋아요?
행복해.
와, view 봐라, view.
이거 봐라 봐라 봐라.
와.
봐라 잘 봐라 니 혼자 다 봐버려라 이 새끼야.
다 왔다, 다 왔다요. 내리막이다, 내리막. 이정표 나왔습니다, 여기. 산바루 주막 있거든요. 여기 노부부 간다는. 직접 하겠습니다. 갑자기 힘이 나는 것 같은데? 너 장사 안 한 거 아이가, 오늘? <laughs> 차 있어요?
차가 올 수 있을 거야.
맞아요. 근데 차 올 수 있어요. <laughs> 그건 제, 그건 맛이 없어. 야, 고생을 해야 맛있지. 실을 차로 올 수 있, 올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주막 왔다니까 형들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사람 보네. 두둥두둥 해라 빨리 빨리. 주막 두둥두둥. 빨리 두둥두둥 해라 빨리.
에? 뭘 뚜뚜뚜해.
어, 주막은 다 왔다고 이제.
차가 올 수 있으면 씨.
차가 있네. 내 저 차 펑크 내기다.
<laughs> 제 형들한테 걸어갈 수 있다고 얘기했거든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
주차 한 사십 분 걸었지.
네, 아까 거기서 한 사십 분 정도 걸어서 왔습니다. 이거 보고 전망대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막집인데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이야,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두루치기도 있고 더덕구이도 있고 메뉴가 많아졌네요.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하, 근데 여기 카드 결제는 안 됩니다. 하, 추우니까 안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건데?
저 사장님, 저기 부침개 하나랑 그 두부 두루치기 하나 주십시오. 주막집 많이 듭니까, 형님?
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드나요?
많이 들지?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형님.
다음에 여름에 올라오면 여름, 여름에 차 타고 올라옵니다.
오늘 제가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아주 배가 고픕니다. 부추전인데 배추를 솥뚜껑에 튀겨가지고 부쳐가지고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두부조림인데 밥 시켜가지고 볶아 먹으면 비벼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죠, 형님?
아, 맞냐?
맛있네.
맛있죠, 형님?
음.
아따야. 원래 등산하고 먹는 게 꿀맛이거든요. 죽인다요. 아, 참기름이 좋은 것 같다. 근데 엄청 고소한데? 또 밥 비벼야 맛있거든. 또 지기지, 형님.
에, 지기네.
야무지게 비벼봐요. 두부 으깨가지고. 크으, 지긴다, 그죠?
지기지.
등산하고 이게, 이게 이 맛 아닙니까?
아, 요는, 요는 걸어와야 됩니다. 차 타고 오면 안 됩니다.
차 타고 오면 안 돼. 걸어와야 돼.
어.
<laughs>
근데 저는 뭐, 다음부터는 못 오겠습니다.
트래킹, 트래킹 코스라. 아, 또 맛있겠네.
야, 진짜.
와, 와, 너무 맛있다.
조미료 한 개도 안 넣은 맛이야.
와, 맛있어요, 형님.
맛있다. 마시지 마라.
말 시키지 말아요.
맛있네.
아주 잘 먹네. <laughs> 맛있지?
음.
음.
지금 형들 배고파서 말을 안 합니다, 말을. <laughs> 아주 잘 먹네. 형수님 해주는 밥 맛이 없어요, 형님. 못 먹고 살았어요, 형님.
형님이 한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저는 이제 음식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무. 무, 무.
아, 그니까 다 먹었습니다, 지금. 맛있었지, 형님?
어, 방 하나 달라 이러냐.
받아달라 해라고요.
야, 니 자자.
<laughs> 아, 왜 또 내려가지? 와, 형 땀 봐라.
업고 내려가라, 업고.
어, 이제 전망대 가야죠, 형님.
그래.
가자.
많이 가야 돼.
전만대, 씨.
맛있었죠, 형님? 이제 전망대로 갑시다, 이제. 전망대로 갑시다.
가라.
아, 나 진짜 맛있게 먹었대.
니가 알아 정말인데. 민소리 뽀드득 뽀드득.
<laughs> 이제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거든요. 또 명소가 또 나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려가.
네, 또 내려간다.
내려가 또 올라와야 된다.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여보시죠.
이백 킬로미터 가. 이백 킬로미터라고.
여기 길 두 개 나오는데 일로 가면 편한 길이고 일로 가면 빡센 길인데 무슨 길로 갈까요, 형님?
편한 길로 가자.
편한 길로 갈까요? 일로 가면 수월하대유.
아, 수월하대 믿어봐요.
믿어봐요. 그럼 일로 일로 갑시다.
믿어볼게요. 그럴게요.
자, 여기가 제일 view가 좋은 사진 찍기 좋은 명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와, 눈도 안 녹았어요, 여기. 와,
또 아무도 안 왔거든.
와, 여기입니다.
없나? 내 번지점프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이 사실 있을 것 같아.
<laughs> 여기서 번지점프를 한다고 해?
아,
이야, 멋있지 않아요, 형님?
좋네.
좋죠?
이거 이쁘다. 이쁘네.
그죠?
어.
잘 보면서 소백산도 보인다, 형님.
어?
소백산도 보여.
안 볼란다.
소백.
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림.
저 다 보이네. 오늘 다 보이네.
뭐가?
오늘 날이 좋은가 봐. 저 뒤에 보이네.
네.
저게 뭔데?
소백산이라네.
저희가 옥순봉 구담봉이고요.
아, 맞네. 맞네.
저희가 소백산,
우리한테 이제
맞네.
소백산.
어, 둘레길을 이랬는데 이렇게 또 올라와 있다고.
아, 올라와 있네, 지금.
벌레가 있네. 막 대단한 녀석들이네.
야, 기가 막히다.
폭포 어디 있는데? 폭포, 씨.
그거 저 있다 이가 빈시야.
어디 빈시야?
저기 저기.
그렇게, 씨, 옆으로 돌아가는데 또 빈시야.
그럼 맞지.
야, 이제 마지막으로 전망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전망대는 이렇게 뺑글뺑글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뺑글뺑글.
뺑글뺑글.
비 안 온다. 이거 눈 오는 거다.
여 올라와
아니야, 그 녹, 녹는 거라니까. 아따.
어, 비 온다.
아따, 비 온다. <laughs>
어, 비 온다. 아.
비 많이 온다. <laughs> 비 많이 와. 제가 기가 막힌 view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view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 아, view 장난 아니죠, 형님?
와따. 좋네 이게.
좋죠? 오, 아하, 오, 와, 와, 날씨가 안 좋아도 이 정도다, 형.
아하.
그죠?
와. 이쁘네.
그죠?
홍대기가 어디니?
야, 그림 같잖아, 형님.
그림 같이 나온다.
아, 그래요? 형 T예요?
어? 난 개티.
형 T죠? 개티예요? <laughs> 사진도 찍고 있네, 형님.
티라도 또 찍을 건 찍어야 돼.
하, 여러분들,
나와라, 우와 나와라, 우와 나와라.
한 시간만 등산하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아, 끝내주네, 끝내줘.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아, 좋네.
좋죠?
좋다.
그래, 이렇게 스트레스 풀어야 돼. 에?
더 싸요?
더 쌓인다고 해? 내려갈까, 이제?
가자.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형들이 다리가 다 힘 풀려가지고 힘겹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말하지 마. <laughs>
조금 힘을 내봐요, 형님.
새끼 넘어지길 바라고 있는 거 아이가.
넘어지면 안 됩니다, 형님.
그래. 아, 물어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까 주막집에서 음식 먹고 쉬면서 좋은 구경도 많이 하고 맛있는 밥도 먹고 휴식 시간 포함해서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트요 화이팅!
저스 화이팅!
파이팅!
<laughs> 괜찮아요, 형님.
동관이 빨리 물리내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안녕.
안녕!